혹시 작년 여름 무더위에 에어컨을 켜고 싶었지만 전기요금이 무서워서 참으셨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밤새 뒤척이며 선풍기만으로 버티다가 잠을 제대로 자지 못했다는 이야기를 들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이것 하나로 에어컨을 하루 종일 틀어도 전기요금이 평소의 절반도 안 나오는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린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게다가 정부에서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해주는 제도까지 있다면요. 이것은 거짓말도 과장도 아닙니다. 실제로 수많은 가정에서 이미 경험하고 있는 진짜 이야기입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똑같은 크기의 집, 똑같은 에어컨을 사용하면서도 어떤 분은 한 달에 십이만 원을, 어떤 분은 단 이만 팔천 원만 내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 차이의 비밀은 바로 에어컨을 사용하는 방법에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절약 팁이 아닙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 그리고 경제적 부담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삶의 지혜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더 이상 전기요금 걱정에 에어컨을 끄고 참을 필요가 없습니다. 시원한 바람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취하며 건강도 지키고 동시에 전기요금도 절약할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삼십 년간 저는 전문 설치 기사로 일하면서 정말 많은 것을 보고 배웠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안타까웠던 것은 대부분의 분들이 에어컨을 잘못 사용하고 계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조금만 다르게 사용하면 전기요금을 크게 줄일 수 있는데도 그 방법을 모르셔서 매달 십만 원씩 허공에 날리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이제 그런 억울한 일을 겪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들은 특별한 기술이나 복잡한 조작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하지만 효과는 확실한 방법들입니다. 이 방법들을 하나씩 실천하시면 올여름은 지금까지와는 완전히 다른 여름이 될 것입니다. 전기요금 걱정 없이 시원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보낼 수 있는 여름 말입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삼 년 전 여름 한 할머니 댁을 방문했을 때였습니다. 그날은 정말 무더운 날이었는데 할머니께서는 에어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풍기만 틀어놓고 계셨습니다. 제가 여쭤보니 전기세가 무서워서 못 틀겠다고 하시더군요. 지난달 십오만 원이 나왔다면서 한숨을 쉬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에어컨을 살펴보니 문제는 에어컨이 아니라 사용 방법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에어컨을 켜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어떻게 켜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습관들이 사실은 전기를 엄청나게 낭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그 할머니 댁에서 몇 가지만 바꿔드렸더니 다음 달 전기요금이 칠만 팔천 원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절반 이하로 줄어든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고쳐야 할 잘못된 습관은 바로 외출할 때 무조건 에어컨을 끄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깐 마트에 장 보러 가실 때, 병원에 약 타러 가실 때, 미용실에 머리하러 가실 때 에어컨을 끄고 나가시죠. 집에 아무도 없는데 에어컨을 켜두는 건 낭비라고 생각하시니까요. 하지만 이것이 바로 전기요금을 올리는 가장 큰 실수입니다. 왜 그럴까요? 에어컨은 자동차와 비슷합니다. 자동차가 처음 시동을 걸고 출발할 때 기름을 가장 많이 먹는 것처럼 에어컨도 껐다가 다시 켤 때 전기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한 시간 정도 외출했다가 돌아왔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집안 온도는 이미 삼십 도까지 올라가 있을 겁니다. 에어컨은 이 뜨거운 공기를 다시 이십육 도로 낮추기 위해 온 힘을 다해 작동합니다. 이때 처음 오 분간 사용하는 전기량이 평소보다 무려 세 배나 됩니다. 반면에 에어컨을 계속 켜두면 어떻게 될까요? 실내 온도가 이십육 도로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에어컨은 가끔씩만 살짝 작동하면서 온도를 유지합니다. 마치 고속도로에서 일정한 속도로 달리는 자동차처럼 연료 효율이 훨씬 좋아지는 것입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확인한 결과 구십 분 이내 외출이라면 에어컨을 켜두는 것이 전기요금을 더 아끼는 방법이었습니다. 물론 출근하실 때처럼 몇 시간 이상 집을 비우신다면 끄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동네 마트 다녀오기, 은행 업무 보기, 친구 집에 잠깐 들르기 같은 짧은 외출 때는 에어컨을 그대로 두세요. 이것만으로도 한 달 전기요금이 확 달라집니다. 두 번째 실수는 제습 모드가 전기를 아낀다는 잘못된 믿음입니다. 제습 모드로 설정하면 바람이 약하게 나오고 소리도 조용해서 왠지 전기를 덜 쓸 것 같은 느낌이 드시죠? 하지만 이것은 우리의 착각입니다. 에어컨의 실외기는 냉방이든 제습이든 똑같이 작동합니다. 전기 사용량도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제습 모드는 언제 써야 할까요? 비 오는 날이나 장마철처럼 습도가 높은 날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전문가들이 실험해 본 결과 같은 온도로 설정했을 때 제습 모드는 냉방 모드보다 이 점 칠 배나 더 많은 습기를 제거했습니다. 습도가 높은 날에는 제습 모드가 더 쾌적하게 느껴지고 결과적으로 냉방 효과도 높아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제습 모드로 켜면 안 됩니다. 먼저 냉방 모드로 방을 시원하게 만든 다음 한두 시간 후에 제습 모드로 바꾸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더위는 냉방으로, 습기는 제습으로. 이렇게 구분해서 사용하는 것이 전기요금 절약의 핵심입니다. 세 번째로 많이 하시는 실수는 에어컨 바람을 아래로 향하게 하는 것입니다. 시원한 바람이 발끝에 닿으면 금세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많은 분들이 바람 방향을 아래로 맞춰 놓으십니다. 하지만 이것이 오히려 방을 더 덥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에어컨은 사람을 향해 바람을 쏘는 기계가 아닙니다. 공기를 순환시키는 기계입니다. 찬 공기는 무겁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가고 더운 공기는 가벼워서 위로 올라갑니다. 이것은 누구나 아는 과학 상식이죠. 그런데 바람을 아래로 보내면 어떻게 될까요? 시원한 공기는 바닥에만 머물고 천장 쪽은 여전히 더운 상태로 남게 됩니다. 그러면 에어컨은 어떻게 반응할까요? 에어컨에 달린 온도 센서는 아직 방이 덥구나라고 판단하고 실외기를 계속 돌립니다. 결과적으로 전기만 많이 쓰고 방은 제대로 시원해지지 않는 상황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해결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바람 방향을 천장 쪽, 즉 위로 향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찬 공기가 위에서 아래로 고르게 퍼지면서 방 전체가 시원해집니다. 이렇게 하면 에어컨도 효율적으로 작동하고 전기요금도 절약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에어컨 앞에 장롱이나 냉장고, 소파 같은 큰 가구가 있다면 지금 당장 옮기세요. 바람길이 막히면 공기가 제대로 순환하지 못해서 냉방 효율이 떨어지고 전기요금만 올라갑니다. 바람 방향 조정과 에어컨 앞 공간 정리, 이 두 가지만 잘해도 전기요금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이제 더 깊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을 실천하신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좋은 결과를 얻으셨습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여전히 높은 전기요금에 고민하고 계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우리가 놓치기 쉬운 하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도전은 리모컨에 숨겨진 버튼과의 싸움이었습니다. 여러분, 에어컨 리모컨을 자세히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거기에는 Auto, 에이아이, 에코, 스마트, 절전 같은 버튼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이 버튼들을 무시하거나 어떻게 사용하는지 몰라서 그냥 지나치십니다. 심지어 어떤 분들은 이런 복잡한 기능은 젊은 사람들이나 쓰는 거라고 생각하시더군요. 저도 처음에는 그랬습니다. 고객님들께 이 버튼을 사용하라고 권해드려도 그냥 전원이랑 온도만 조절하면 되지 뭘 그렇게 복잡하게 하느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직접 실험을 해보니 이 버튼 하나가 정말 놀라운 차이를 만들어냈습니다. 어느 날 저는 두 집을 비교 실험해봤습니다. 같은 아파트, 같은 평수, 같은 에어컨 모델을 사용하는 두 가정이었습니다. 한 집은 일반 모드로, 다른 한 집은 오토 모드로 한 달간 사용하게 했습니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일반 모드를 사용한 집은 구만 삼천 원, 오토 모드를 사용한 집은 오만 칠천 원의 전기요금이 나왔습니다. 무려 삼만 육천 원의 차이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실패가 있었습니다. 처음 오토 모드를 사용하신 분들 중 일부가 오토 모드로 했는데 별로 시원하지 않다고 불평하셨습니다. 알고 보니 문제가 있었습니다. 오토 모드를 켜자마자 온도를 계속 조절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오토 모드는 인공지능이 작동하는 것인데 처음 삼십 분 동안은 방의 온도와 습도를 파악하는 학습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시간 동안 자꾸 설정을 바꾸면 인공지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저는 새로운 전략을 세웠습니다. 오토 모드를 사용하실 때는 처음 삼십 분은 절대 건드리지 마시라고 안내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년 이전에 오래된 모델을 사용하시는 분들께는 오토 모드 대신 일반 자동 모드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십오 년 이상 된 에어컨의 인공지능은 너무 단순해서 오히려 전기를 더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버튼을 마법의 버튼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오토 모드를 켜면 마치 삼십 년 경력의 전문가가 옆에서 이십사 시간 리모컨을 조절해주는 것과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설정 온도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실외기 출력을 줄이고 필요할 때만 다시 작동시킵니다. 우리가 잠든 사이에도 외출한 사이에도 알아서 최적의 상태를 유지해 줍니다. 다섯 번째 도전은 보이지 않는 적과의 싸움이었습니다. 그 적은 바로 햇빛이었습니다. 한 고객님 댁에 갔을 때의 일입니다. 에어컨을 아무리 세게 틀어도 시원하지 않다고 하시더군요. 집에 들어가 보니 거실 한쪽 벽이 온통 유리창이었고 오후 내내 햇빛이 그대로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온도계로 측정해 봤습니다. 에어컨을 이십육 도로 맞춰놨는데도 창가 쪽은 삼십 도가 넘었습니다. 햇빛이 직접 들어오는 곳의 온도는 순식간에 삼십사 도씩 올라갑니다. 이 열은 한번 들어오면 잘 빠져나가지 않고 계속 실내 온도를 높입니다. 에어컨이 아무리 열심히 작동해도 계속 들어오는 햇빛의 열을 이길 수 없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일반 커튼으로 막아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효과가 별로 없었습니다. 오히려 진한색 커튼은 열을 흡수해서 방을 더 덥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열차단 전용 커튼을 추천해드렸습니다. 은색이나 흰색처럼 밝은 색의 암막 커튼이나 블라인드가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간대를 발견했습니다. 오후 이 시에서 오 시 사이였습니다. 이 시간에 들어온 열은 밤까지 집안을 덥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대에는 반드시 커튼을 닫아두시라고 안내해드렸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실내 온도가 이십삼 도 낮아지고 에어컨 사용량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선풍기 위치도 문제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선풍기를 창문 쪽에 두고 사용하셨는데 이렇게 하면 오히려 바깥의 뜨거운 공기를 안으로 끌어들이게 됩니다. 선풍기는 창문 반대편에 두고 실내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는 방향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더운 공기는 밖으로 나가고 에어컨에 찬 공기는 더 잘 순환됩니다. 여섯 번째이자 가장 충격적인 도전은 보이지만 무시했던 것과의 싸움이었습니다. 바로 필터였습니다. 어느 날 한 할머니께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에어컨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고 바람은 나오는데 하나도 시원하지 않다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전기요금이 갑자기 십오만 원이 넘게 나왔다고 하셨습니다. 제가 직접 방문해서 에어컨을 열어보니 필터가 새까맣게 변해 있었습니다. 원래 필터 색깔이 뭔지도 알아볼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여쭤보니 삼 년 동안 한 번도 청소를 하지 않으셨다고 하더군요. 필터가 막히면 에어컨은 더 세게 작동해야 하고 그만큼 전기를 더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제가 직접 필터를 꺼내서 미지근한 물로 깨끗이 씻어드렸습니다. 부드러운 솔로 먼지를 털어내고 완전히 말려서 다시 끼워드렸습니다. 총 십 분도 안 걸리는 간단한 작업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달 그 할머니께서 다시 전화를 주셨습니다. 전기요금이 칠만 팔천 원으로 줄었다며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필터 청소 하나만으로 한 달에 칠만 원을 절약하신 것입니다. 이후로 저는 모든 고객님들께 필터 청소의 중요성을 강조해드렸습니다. 여름철에는 이 주에 한 번씩 청소하시면 됩니다. 달력에 표시해 두시고 매달 첫째 주와 셋째 주에 청소하는 습관을 만드시면 잊지 않고 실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은 집에 계시는 시간이 길어서 실내 먼지가 더 많이 쌓입니다. 그래서 더욱 꼼꼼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여섯 가지 도전을 극복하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에어컨 전기요금을 줄이는 것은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올바른 사용 습관을 만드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외출 시 에어컨 켜두기, 제습 모드 제대로 활용하기, 바람 방향 조절하기, 오토 버튼 사용하기, 햇빛 차단하기, 필터 청소하기. 이 여섯 가지만 실천하셔도 전기요금은 확실히 줄어듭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여섯 가지 방법을 모두 실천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정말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났습니다. 한 달에 십이만 원씩 내던 전기요금이 오십육만 원대로 줄어든 분들이 속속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바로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계신 분들이었습니다. 작년 여름 저는 잊을 수 없는 경험을 했습니다. 혼자 사시는 칠십 대 할아버지 댁에 방문했을 때였습니다. 할아버지께서는 제가 알려드린 모든 방법을 꼼꼼히 실천하고 계셨습니다. 필터도 깨끗했고 오토 모드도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에어컨을 켜는 것을 망설이고 계셨습니다. 아무리 줄여도 전기요금이 부담스럽다고 하시더군요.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요. 아무리 절약해도 기본적인 전기요금 자체가 부담스러운 분들에게는 다른 해결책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 방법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발견했습니다. 바로 정부에서 지원하는 에너지 바우처라는 제도였습니다. 처음에는 저도 반신반의했습니다. 정부에서 전기요금을 대신 내준다니 그런 좋은 제도가 정말 있을까? 하지만 직접 알아보니 정말이었습니다. 그것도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해준다는 것이었습니다. 일 인 가구는 약 이십구만 원, 이 인 가구는 약 사십만 원, 삼 인 가구는 약 오십삼만 원, 사 인 이상 가구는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즉시 그 할아버지께 이 제도를 알려드렸습니다. 할아버지는 기초연금을 받고 계셨기 때문에 대상자가 되실 수 있었습니다. 함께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을 도와드렸습니다. 신분증과 주민등록등본 두 가지만 있으면 되더군요. 신청서 작성은 삼 분도 안 걸렸습니다. 직원분이 친절하게 도와주셔서 어렵지 않았습니다. 한 달 후 할아버지께서 전화를 주셨습니다. 목소리가 너무나 밝으셨습니다. 전기요금 고지서에서 자동으로 차감되어 나왔다며 이제는 마음 편하게 에어컨을 켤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해 여름 할아버지는 처음으로 전기요금 걱정 없이 시원하게 보내셨다고 합니다. 이 에너지 바우처는 누가 받을 수 있을까요? 조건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두 가지 조건만 만족하면 됩니다. 첫 번째는 소득 조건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기초연금 수급자 중 하나에 해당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세대 특성 조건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계시거나 육 세 미만 영유아가 있거나 임산부가 있거나 장애인이 계시거나 희귀질환이나 중증질환을 앓고 계시거나 한부모 가정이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해당 안 될 거야 라고 미리 포기하십니다. 하지만 차상위계층의 범위는 생각보다 넓습니다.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 이하면 해당되는데 이는 일 인 가구 기준으로 약 백만 원, 이 인 가구 기준으로 약 백칠십만 원 정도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이 있습니다. 작년에만 수십만 명이 대상자였는데도 신청을 하지 않아서 혜택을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모르셔서 그렇습니다. 이런 좋은 제도가 있는지 모르시거나 알아도 복잡할 것 같아서 나는 안 될 것 같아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정말 간단합니다. 신청 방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신분증과 주민등록등본만 들고 가까운 주민센터에 가시면 됩니다. 에너지 바우처 신청하러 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직원분이 친절하게 안내해 주십니다. 신청서 작성도 도와주시고 대상자인지 아닌지도 바로 확인해 주십니다. 더 좋은 점이 있습니다. 이 에너지 바우처는 여름철 냉방비뿐만 아니라 겨울철 난방비도 지원됩니다.
일 년 내내 에너지 비용을 지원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전기요금 고지서에서 자동으로 차감되거나 바우처 카드를 받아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방식이든 편하신 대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제도를 알게 된 후 주변의 많은 어르신들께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매년 여름마다 더위를 참으며 병원 신세를 지던 분들이 건강하게 여름을 나셨습니다. 전기요금 때문에 자녀들 눈치를 보던 분들이 당당하게 에어컨을 사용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이제야 사람답게 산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을 보며 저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부가 주는 혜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평생 세금을 내고 이 나라를 위해 헌신하신 것에 대한 당연한 보상입니다. 부끄러워하실 필요도 눈치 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당당하게 신청하시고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혹시 주변에 이런 분들이 계신가요? 혼자 사시는 어르신, 어려운 형편의 이웃, 몸이 불편한 분들. 이런 분들께 꼭 이 정보를 알려주세요. 여러분이 전하는 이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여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알려드린 한 분은 이 정보가 생명을 구했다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폭염에 쓰러질 뻔했는데 에너지 바우처 덕분에 에어컨을 켤 수 있어서 건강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긴 여정을 함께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전기요금을 아끼는 방법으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더 큰 것을 얻으셨습니다. 여섯 가지 사용법을 통해 전기요금을 절반으로 줄이는 지혜를 얻으셨고 에너지 바우처를 통해 경제적 부담을 덜 수 있는 방법도 아셨습니다. 이 모든 것을 종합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제가 지켜본 수많은 사례 중 가장 인상적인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에 만난 한 할머니는 원래 월 십오만 원의 전기요금을 내고 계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여섯 가지 방법을 실천하시고 에너지 바우처까지 받으신 결과 실제 부담하신 전기요금은 월 이만 원도 안 되었습니다. 십삼만 원이 넘는 금액을 절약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올바른 사용법과 정부 지원을 결합하면 누구나 전기요금 걱정 없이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더위에 시달리지 마세요. 더 이상 전기요금 때문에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시원하고 행복한 여름을 보낼 자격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당부드리겠습니다. 오늘 들으신 이야기를 꼭 실천에 옮기세요. 그리고 주변 분들께 널리 알려주세요. 특히 혼자 계신 어르신들, 어려운 이웃들에게 이 정보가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행동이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준비되셨습니다. 올여름 전기요금 걱정 없이 시원하게 보내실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여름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